저의 콘텐츠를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기획보고서 작성을 위해서는 첫째, 요구사항 파악 단계, 두 번째, 과제 자료의 분류 단계, 세 번째는 문제점의 범주화 단계, 네 번째는 범주화한 문제점의 감당 확인 단계, 다섯 번째는 작성할 문제점과 대안의 타당성 검증 단계라는 5단계의 접근 과정을 숙지하셨을 것입니다. 물론 작성하는 사람에 따라 개인차는 존재하기 마련이지만 이를 기반으로 응용하는 것이 제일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제1단계로서 주어진 또는 요구하는 기획보고서 과제의 요구사항을 과연 어떻게 파악할 수 있을까요? 자, 우리는 이전 강좌에서 작성 시간을 확 줄이는 방법이라고 하는 것을 고민할 때 접근과 분석은 5단계로 하는 것이 좋다라고 하는 프로세스를 제시해 드렸습니다. 1단계로 요구사항을 파악하는 단계입니다. 이 과제는 사회적 이슈 등 일반 현안을 주제로 하는 경력 단절 여성 재취업 활성화 방안입니다. 물론 여성가족부 경력 단절 여성 지원과 현안 업무입니다. 이 업무를 기획보고서 과제로 설계했기 때문입니다. 짧은 시간에 작성을 할 때는 요약 및 문제 해결 보고서다라고 이해를 하시라고 제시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일반 현황이 제시가 되었지요. 일반 현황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냐면 주로 원리와 규정입니다. 슬로건, 목표 다 내가 도출한 문제점과 대안이 이 범주를 벗어나면 설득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늘 고려해야 될 대상이어서 원리와 규정입니다. 그리고 실국장 회의록을 보면 이렇게 전문가답게 전문가 의견을 담고 있습니다. 첫째, 둘째, 셋째라고 하는 것이 바로 전문가가 경력 단절 여성의 재취업 시 나타나는 문제점이 이거 같더라 라고 제시를 한 거기 때문에 중요한 자료입니다. 그러므로 요구사항을 파악해서 쓰고 싶은 대로 쓰는 것이 아니라 쓰라는 대로 써야 된다 라는 사실을 강조하면서 1단계 요구사항 파악 단계에 대한 강의를 마무리합니다.